오늘도 아주 핫하고 뜨거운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귀참남 서민호 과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sl63 AMG인데요. 2023년 3월 31일 뜨거운 관심 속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잠깐 동안 단종이 되어진 탓에 그동안 신차를 구매하고 싶던 분들은 중고로 구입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 새롭게 출시가 되어 기다리시던 분들에게는 희소식이었지만 워낙 인기가 높았던 차량인지라 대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엄청난 스펙을 보여주는 만큼 트림별로 차량가는 4MATIC 플러스 2억 3천만원, 퍼포먼스는 2억 5,800으로 출시가 되었지만 시트 색상별로 추가 금액이 있기에 옵션별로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요. 2억 중반에 위치한 비싼 차량가지만 워낙 훌륭하고 이쁜 모델인 만큼 다시 출시한다는 얘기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사전 계약에 들어갔는데 계약 첫날부터 SL63을 보러 오신 분들로 북적였을 정도였습니다. 저도 처음 출시된 디자인을 봤을 때 이 정도면 911을 잡겠는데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을 만큼 디자인이 정말 화려했는데요. 일단 영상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일 중요한 점은 즉시 출고가 바로 가능할까 부분일 것 같은데요. 네, 저 서과장은 색상별로 미리 오더를 넣어놔서 바로 인도가 가능합니다. 블랙, 화이트, 블루, 레드, 옐로우 이 차량 외에도 원하시는 색상 말씀 주시면 빠른 출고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일단 벤츠 sl63 AMG는 로드스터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클래식한 매력과 멋진 디자인, 그리고 세련되고 미래공학적인 실내로 인기가 많은 데는 정말 이유가 다 있는데요. 도로에서 한 번 보이면 눈길을 주지 않을 수가 없는 빼어난 익스테리어로 실제 도로 위에서 마주하니 더욱 이뻐서 문의도 많이 오는 차량입니다. 일단 경쟁 차종으로 생각나는 포르쉐 911보다 더 긴 전장을 보유하고 있어 벤츠가 추구하는 완성도 있는 균형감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죠. 3.6초의 제로백으로 속도감까지 느낄 수 있는데요. 하지만 또 환경 규제로 인해서 8기통의 엔진이 달린 게 아쉽지만 그래도 훌륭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sl63 amg 담당자의 역량이 정말 중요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픈이 되면 바로바로 나가버리기 때문에 능력이 없으면 차량도 잡지를 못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저는 미리 확보를 해놓았기 때문에 행동으로 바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뚜껑을 열고 다니는 계절인 여름이 다가오는데 저 서과장에게 빠른 연락 주시면 확실한 재고 오픈해드리며 항상 트렁크에 만족할 만한 서비스 등 챙겨드리고 있으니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정확한 안내 도움드리겠습니다. 단 진행에 있어서는 리스와 렌트로 진행 가능하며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에 확실하고 깔끔한 견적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귀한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